밖에?
아, 이거 망한 거 같은데.
밑에.
아, 이거 렉 뭐야, 진짜.
샷건 있어요, 샷건. <laughs>
아, 이거 나 왜 이래.
다 잡았나? 와우!
샷건.
콜택시 갑니다. 천, 천 비피 주시면 돼요. 천 원.
부르지도 않았는데.
야간 할, 야간 할 없어요?
아, 그럼 갈게요. 다시.
아유, 그냥 오신 거.
안녕히 계세요.
아씨, 이게 집도 다 거지냐? 뭐야, 진짜 간 거야? 아니구나.
어, 뒤에 차 올라온다.
아, 아.
어디?
도로로 차 갈 거예요.
야스!
다 잡았다. 야스나?
저 이 킬 했음. 에?
세 명 잡았네, 총. 와우.
어, 제가 삼분의 이를 죽였군요. 우와, 오템 좋아.
개꿀인데? 와.
랜덤은 버려졌다.
버려졌다기보단 저 친구가 우리 버린 느낌?
음.
여긴 다 파밍됐고.
뭐야, 이거 다 털렸는데?
당연하죠. 우리가 처음부터 털었으니.
이 근처는 파밍 하나도 안 돼.
저희 아저씨 여기, 아,
예? 아니, 아니요.
아, 어, <laughs> 아, 이 아저씨.
어우.
어, 위험한 사람이네.
급정거하게 만드네. 아니, 거의 차 앞으로 뛰어오는 고라니 수준이었네.
그 운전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
그러진 않아요.
좀, 음, 이 집에 칠 탄인데 드실래요?
어? 까구팔. 핑 위치에 보정기랑 뭐냐 그 어쩌고 저쩌고 대탄 대용킥 보정기 두 개
아, 에스알 소염기 챙겨드려요?
있어요. 에이알 보정기 두 개 있는데 없, 없는 사람.
저요.
파란핑 파란핑.
에이알이라 너무 필요해요.
대용킥도 있어요.
아, 에이알이라니. 에이케이라.
어, 자기장 줄어든다. 어, 삼뚝? 나이스. 이뚝 없는 사람. 이렙 가방 또 여기 있다. 파란핑이 이뚝 이렙 가방. 그리고 차로 차 두 대 있어요. 도로에 하나 한 대.
아씨. 어, 나 혼자 이랑 열심히 싸우네. 어딨어요? 보정기가?
네? 보정기?
파란핑.
보정기는 내가 주워갈게요.
아,
아니 여기 멀쩡하게 다 있구만.
아, 자기장 맞기 싫다.
빨리 와요 빨리.
어?
먼저 가야지.
빨리 오라고! 그냥 가라 했다고. 차로 오라고!
아씨, 이렙 가방. 아니, <laughs> 아, 이렙 가방이 어딨다는 거야.
안 줘도 된다고요. 그 뚝배기 주운데 그 집에 있는데 뭘 그 뚝배기만 줍고 나왔어.
어, 다행이다.
아, 뚝배기는 있고, 아, 나 아직도 일렙 가방인데.
그 집에 이래 가방 있는데. 근데 어차피 템 없잖아요 딱히.
아이, 그래, 많은, 많은데.
무게 모자라지 않잖아요.
쟤는 맞게 내버려둘까?
쟤 저기 차 있어서 저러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?
그런 거
근데 원래 그 중국인들은 걸어가는 거 좋아함.
몰라 몰라 버려 버려. 아!
아,
어, 여기 좋다.
진짜. 운전병 클라스.
여기, 여기 너무 정확하게 세웠네. 멋졌다. 여기 보정기요. 여기 사 배 한 개 버림.
운전병, 사 배 나 필요 없.
사 배 다 있어요?
있어요.
그럼 나 먹을래요.
버림. 카고팔이신가?
아, 공간이 없어.
어, 여기 구상. 이 층에 구상.
전 세 개.
난 네 개.
응.
아, 쟤 차 없네. 달려온다.
이제 합류 알아서 잘하겠지.
빨리 오네, 생각보다.
차,
응? 차 소리.
앞에 차 지나갔네.
앞에 보고.
오토바이 뒤에.
죽은 거 아니에요?
하나만 죽은 거 아니야?
어?
가죠 일단. 가보죠. 어차피 먹어야 돼, 먹어야 돼.
다, 다 끝난 것 같은데? 저 친구가 다 잡은 것 같아요.
어, 아, 저 친구 방금 수류탄에 죽었어요. 수류탄에. 파편 수류탄에 사망.
아니요, 그전에도 사명, 사망 한 명 떴어요. 네, 다 죽었다.
근데 방금 떠가지고 수류탄 사망은.
가져갈 게 없어.
혹시 칠 탄 있나요?
저쪽 시체 많아요, 지금.
아, 여기 있다.
얘 보정기 있네. 에스알 보정기.
스크스 써도 괜찮을 듯? 스크스 거의 풀템인 것 같은데, 치크 패드 빼고. 아, 근데 치크 패드 없네.
어?
차 소리?
우리 뒤쪽. 우리 집 쪽.
온다, 온다. 도로. 아이.
빵! 아, 막타 드셨네.
아, 아, 오늘 나 벌써 오 킬인데?
아, 저거, 저거 삼 킬짜리인데 막타. 아, 개빡.
<laughs>
아하, 이거 에이케이는
빨리 템 줍고 계세요.
아, 삼쪽이면 만족.
좋은 총이었어.
에이케이 좋죠. 데미지만 세면.
아,
팔 배 있나?
어, 팔 배 드릴까요?
아, 팔 배 있는데.
어, 일단 가고, 가고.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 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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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요. 뭐해, 뭐해. 아, 나 드링크도 없는데. 많이 가야 돼서 이거.
그거 없다고요?
드링크가 없음.
왜 없지? 킬 파밍도 많이 했는데.
아, 쉣. 근데 몇 개 남겨뒀는데.
그러니까 나는 지금 팀을 위해 헌신을 해서 차를 갖고 왔기 때문에 못 주었죠.
아. <laughs>
아, 하나씩 기부합시다.
하나? 그 정도밖에 없어요?
두 개.
아, 두 개씩 주면은 뭐 충분할 듯.
아, 그래도 삼십삼 맞췄다. 삼삼삼.
어, 나도 삼삼삼.
예. 그 중에 한 명 삼뚝이 아닌 사람이 있는 것 같아.
어, 앞에 사람 뛰네.
아, 삼득점. 아, 아, 아니.
헐.
아, 이거 약간 오늘 운전병 클래스 시리즈 많이 나온다.
아유, 괜찮음. 저거는 저건 차가 점프돼서 못 피해. 어쩔 수 없음.
아, 순간 내려서 잡는 건 줄 알았어.
아, 핑계.
여기 있을 것 같아요, 저.
너 왜 빨리
나 드링크 좀. 지, 진짜 하나밖에 안 줘.
아, 네 개밖에 없는데.
헐, 난 먹, 먹으면 두 개 되는데. 부들부들.
떨어뜨렸어요. 여기 팔 배도.
어, 오케이. 이, 이따 여기 집 빨리 클리어 해봐야 돼요. 여기 집 걸쳐가지고 저거 없어야 돼. 여기 이 층에 구상 있네? 없나 보다. 저 아직 사람 있다. 에스더블유 사람 있어요, 아직 멀리. 아까 우리 지나친 애들.
쪽집도 클리어해야.
에스더블유? 있구나. 자기장 밖?
예. 아, 쟤 보급 먹은 애 같은데?
저 자기장 밖에 있는다고.
아, 모르겠다.
아이템 주기 싫어서 저기 있나?
살짝 불쌍한데.
아,
일단은 자기장 안 닿는 집으로 갑시다. 앞집.
구상 없으신 분? 여기 구상 하나 더 있다.
홀로그램 있네. 열여덟 명. 뒤에 체크해야 돼요.
안 붙을라나? 되게 붙기 좋은 집터라 지금. 아, 아, 근데 이거 차 꺼내와야 되는데. 아, 차 갖고 와야겠다. 차가 자기장 밖이야. 안돼, 자기장 안 맞아야 돼. 안 맞겠다.
아씨. 아, 순간이동 미치겠네.
휴.
음, 그냥 숲이네.
와, 그냥 개활지네. 다음 거.
아,
열두 명. 이 근처에 적이 없나?
네, 안 보여요.
꽤 넓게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아무 팀도 안 보이네? 저 사람 맞구나. 한 대 맞았다. 아,
전 보이구나.
사람인가 했는데 사람이 맞았네. 얘 뭐에 길 막고 있어 얘. 씨.
<laughs>
밖에서 갈 준비도 해놔야겠다.
저 왜 이렇게 나가지? 또 뛰어가려고 그러나?
우린 차 타고 해.
나 급한 아이네.
아, 이쪽 별로 안 좋은데? 앞에 해우소도 있고.
<laughs> 그냥 갔. 아, 불쌍해.
방금 틀은 거 분명 헤어주겠지 하고 못한 것 같은데.
산 위쪽에 있을 텐데.
어, 어, 뒤쪽 차?
이게 차.
뒤에 차?
오케이.
아,
두 명 다운. 얘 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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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니 친구?
뭘, 뭘.
진정해. 열 명.
삼백사십오에 있다, 한 명. 쏠각은 안 나와요. 이거 차 옮겨놔야겠구만. 앞으로 좀 오세요.
아씨, 아. 잠깐만, 오른쪽인데?
어?
예.
아! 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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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앞.
아이고.
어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나이스.
못 살려요? 빨리 살리면 되는데. 아, 살리고 있구나.
살리고 있어요.
바로 컷이고.
N에서 십오 방향, 능선 쪽 뛰어요, 한 명. 두 명.
확인. 하고 파란 대. 두 대.
한 명 기절. 아씨, 왜 나만 맞아? 우리 앞에 쪽, N이.
다른 애, 다른 애.
저, 어!
아,
아,
쟤, 쟤 둘 다 기절이고, 아, 둘 다 다운이고, 쟤, 쟤, 쟤네는
나만 맞아, 아까부터.
아씨, 파밍도 못하겠어.
보급상자 뒤쪽인데? 이쪽까지 와요. 여기 안전해.
아, 이거 수- 순간이동 미치. 가고 싶어.
저 친구 왜 안 와? 능선 위쪽에 어, 쏘는 애가 안 보이네?
아우씨.
나무 때문인가? 지금 두 명밖에 안 남았는데. 쟤네 총 쏘는 거 보면은 한 명 남은 거? 일 대 일 대 삼인가? 저기 하나 있구나.
아, 뭐야, 나 자꾸 왜 이래.
쟤 죽었다. 하나 남았어요.
네.
올라갑시다. 차로 어그로 끌 테니까 잡으세요.
어딨나요, 근데?
정면에 있을 거예요. 저기 왼쪽 있어요.
나무에 있다. 제일 위에 나무.
어디요? 아, 아!
끝.
나이스.
아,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.
취지.